모두가 궁금해하는 비법이 숨어있는 주방으로 가볼까요? 때마침 정육점에서 고기가 배달 왔어요. 일주일에 6번, 총 3곳의 정육점에서 손질을 마친 고기를 배달받는답니다. 고기는 곧장 생강, 마늘, 양파를 갈아 만든 양념에 버무려주는데요. 사실 요게 그냥 갈비가 아니래요.
보통 일반 돼지 갈비가 아니고 삼겹살로 뼈삼겹으로 한다는 거예요.
네.
뼈 삼겹 진짜 맛있어요.
그래서 훨씬 더 고소하고 부드럽대요. 양념이 된 고기는 석쇠 위에 잘 펴서 가지런히 올려주고요. 화덕에선 숯불을 지피는 작업이 한창인데요. 하루에 사용하는 숯체형만 해도 약 80kg, 총 10개의 화구에서 고기를 굽는다죠.
와.
양념은 깊숙이 배게끔, 육즙은 빠지지 않게끔 구워내야 맛 좋은 갈비가 된다고요. 그리고 작업의 효율성을 위해 고기가 익어가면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시켜 왼쪽 끝에 구워진 고기가 모일 수 있도록 한대요.
오. 컨베이어 벨트 같은데요?
저기서 어느 정도 익어서 이거 오면 다 이거 일단 다시 굽잖아.
그렇게 순차적으로 고기를 굽던 중 갑자기 숯불에 물을 뿌리는데요. 어머, 왜 그러시는 거죠?
음? 불을 끄는 거예요?
불을 죽여야지 갈비가 안 타지.
아, 안 타게 하시려고.
아.
응.
쉬워 보여도 섬세한 조절이 필요한 작업이래요. 그렇게 정성껏 구운 고기가 손님상으로 나가는 게 아닙니다.
구워주신 거를 왜 옆에 넣으시는 거예요?
이거는 초벌구이를 해야 돼. 뒤에서 또 냉장고에 식혀가지고 다시 양념 발라서 또 다시 해갖고 해야 돼.
아.
한 번 구워선 뼈 있는 부분이 아니고 고기를 두 번 굽는다는데요. 초벌한 고기는 기름을 빼준 뒤 냉장 창고에 두어 식혀줍니다. 그리곤 양념을 한 번 더 발라 하루 숙성시킨 뒤 다시 석쇠 위에 가지런히 대기시켜주고요.
여름은 없고
주문이 들어왔을 때 다시 숯불 위로 올려 구워준답니다. 이런 과정을 거쳐 불향과 양념이 쏙쏙 밴 육즙 가득 부드러운 돼지갈비가 완성되는 거죠. 고기 굽는 직원들의 손이 잠시도 쉴 틈 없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.
왜 이렇게 굽는 거예요?
손이 이제 하루 종일 근데 이따 중간에 와서 또 교대해주는 사람도 있어. 교대를 해줘. 화장실 가라고.
고기 굽는 작업은 한시도 쉴 수 없기 때문에 대신 대기조 직원들이 있어 필요할 때마다 교대한다네요. 참 고생스럽지만 이 방식이 성공의 비결이라죠.
손님들 안 기다리고 맛도 안 떨어지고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. 예, 손님들이 빨리 먹고 나가고 여러 팀을 받으면 나 돈 벌고 좋잖아. 그뭐. <laughs>
담양의 대표 음식인 떡갈비 굽는 방식을 그대로 도입해 돼지갈비를 직접 숯불에 구워낸 덕에 손님들에게 언제나 똑같은 맛을 선사할 수 있게 된 거죠.
아,